잠깐만, 집에서 받으면 안 된다니까? 무조건 900원 대낙. 신청 추가 내용이 자유롭게 입력 가능한 대낙은 짱대낙닷컴. 많은 이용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 양라입니다. 이번 영상은 또 짧은 꿀팁 시간인데, 게임만 해도 FC를 받을 수가 있고 아이콘 상자까지 노릴 수 있는, 그리고 뭐 수수료 쿠폰 이런 것도 수급 가능하고 무과금, 소과금액에 있어서 정말 필요한 팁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요. 바로 어떤 거냐면 EA 리그입니다. 제가 많이 소개해드린 적이 있긴 한데 EA 리그를 아직까지도 참여를 안 하시는 분이 계신 것 같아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 예선 1, 2, 3라운드 진행을 하고 결선 라운드를 진행을 합니다. 각 예선 라운드마다 1300포인트를 모으면 더 이상은 진행이 불가능하고요. 이기면 300점, 비기면 100점, 이런 식으로 1300포인트를 쌓으시면 됩니다. 한 판 이길 때마다 레전더리 리그 기준은 FC 80개, 그리고 트로피, 포도알 75개를 준다는 거 아시면 될 것 같고요. 결선 라운드에 와서는 포인트마다 이렇게 보상이 다릅니다. 1단계 100, 그리고 7단계는 FC 240개까지 줍니다. 게임만 했는데도. 그래서 일단 결선 라운드 자체에서도 이렇게 다 보게 되면 거의 1000FC 가까이 모을 수가 있고요. 더 놀라운 거는 바로 이 순위 보상이라는 겁니다. 순위 보상. 저는 지금 레전더리 리그 100등, 등수가 111등이죠. 그래서 여기에 포함이 돼 있는데, 만약에 100위권 안까지 간 다음에 FC가 3500개입니다. 그리고 포도알도 1070개고, 이 순위 보상이 굉장히 짭짤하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들 무조건 하셔야 되고, 제가 또 포도알을 3000개를 모아왔습니다. 이 샵에서는 뭘 살 수 있냐, 트로피 2000개로는 일단 80억, BP팩도 있고 3000개, 오늘은 요걸 까볼 겁니다. 요거를 좀 구매를 해가지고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구성품부터 조금 보자면 아이콘 top price 50이 있고요. 그 다음에 금카팩, 그 다음에 은카팩입니다. 이렇게 있는데 보통은 은카 아니면 금카팩을 줍니다. Top price 50은 솔직히 거의 안 준다고 보시면 돼요. 은카팩이 뜰 것 같은데 은카팩이 떴고 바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트로피 2000개가 BP 80억에서 120억이었거든. 그래서 무조건 불꽃은 떠야 제가 석이 좀 안 나갈 것 같긴 한데 어느 정도 뜨는지. 불꽃 안 뜰 수도 있어요. 일단 불꽃이 떴고, 누구지? 롤 시즌? 슈제츠니? 슈제츠니 66억으로 지금 재료값이 굉장히 좀 저렴해졌긴 했는데 개손해죠 이러면? 이러면 개손해고, 여튼 뭐 이거 강대 때나 조금 존버를 한다면 저번 강대 때는 120억까지 올라가게 됐으니까 기다려보고 한 100억 정도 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튼 이번 팩은 좀 망하긴 했지만 최대 아이콘 top price 50팩까지 받을 수 있고, 이게 아니더라도 뭐 BP도 있고 여러 은카팩도 있고 그냥 BP 선택도 있고 많은 보상들 받을 수 있으니까 EA리그 꼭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구성품이 좀 많이 바뀐 거거든요. EA 챔피언십 구성품이 상향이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거 111 슈체스니가 나와서 하는 얘기인데 지금 108부터 111 재료값들이 굉장히 싸져서 저도 111을 몇 장 좀 주워놨거든요. 뭐 강화데이 대비해서 사재기라든지 요런 팁도 여러분들 구단가치 상승시킬 수 있도록 제가 올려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